녹화 시작. 오늘 한 거 다 녹화했어.
아, 오케이.
위도우.
위도 위.
어우,
뭐야?
오,
오, 나이스, 뭐야.
어떻게 된 거야?
오, 콜라보, 콜라보.
봤죠? 제 감입니다 이게.
저 두 개 날렸어요.
심해랑 같이,
<laughs> 콜라보, 콜라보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쟤네 망설이고 있어.
<laughs> 너무 처음에 많이 따여서.
럭키야, 너무, 너무 나가지 마라.
망설여야 돼. 힐러만 두 명 잘렸어.
잘리면.
망설여야지.
와, 이런 일이 있네. 화인검 탐하네.
궁 얼마 차?
윈스턴 36% 찼어요.
애들 어디로 오냐?
어, 뒤졌다. 우리 환자 아프다.
벌써 죽네?
힐 먹었나 보다.
어디지? 정면인가?
왼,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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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
선 있어요.
2층에 맥 하나?
얘들아, 우리 지금 아나 원일이거든?
위도 왼쪽 위에. 위도 왼쪽 위에. <coughs>
나 힐 가능?
아니, 이거 방벽을 좀 뚫어줬으면 좋겠는데.
떴어요.
황팽님 껐다, 게임.
라인 거기, 그, 호빵이야.
윈스턴 윈스턴 패는 중. 짤.
나이스.
거점에 디바.
맥크리 개피야 맥.
거점 디바.
오케이, 둘 다 컷.
알가리.
일로와 임마.
오케이. 메르시 컷, 메르시.
디바가 나온다.
나이스. 나이스.
아, 이러면 또 포탈을 안 쓸 것 같은데.
<laughs> 또 우리가 죽길 바래. 쟤네 위도 뺐다.
아, 저 가상현 들어왔네.
겐지 나왔어.
북원이랑 하려고.
아, 나 죽겠다, 나 죽겠다.
거기 힐 안 돼요.
아, 나인님 나 살려줘.
일로와 일로와.
거기 힐 안 돼요.
간다.
아, 나 죽었어.
괜찮아, 텔 있어요.
우리 원일이야, 원일 세다.
와.
2층이에요. 어, 깨졌어?
아, 죄송해요. 아이고.
어우씨.
근데 골라 누밖에 없어.
아, 죄송해요.
뭐야, 이거. 아이고. 아하.
라인님, 언제 오는 거지?
와.
왔어.
왔는데 나봐.
나이스, 나이스. 와, 심해. 윈스턴 궁을.
저 윈선이 바보같이 못해.
개쓰다, 진짜.
너 힐 밴이야? 디바 잔다?
아이고.
저 힐 한 번만 제발.
너 너무 뛰어다닌다.
메르시 개피, 메르시 개피.
<laughs> 아, 근데 이렇게 뛰어다녀야지 된다고.
내 힐 밴이야?
아, 진짜 안 맞냐, 왜.
어, 엄청 살렸다.
겐지 앞에.
아,
그렇지.
이렇게 또 캐리하나요?
인정.
아유.
예.
오케이, 나이스.
아이, 아나 살아서 도망갔다.
아, 아나 어디 있어?
2층 맥 올라가죠.
오른쪽 아나 있어요.
쟤네 이제 나 물러오죠? 예.
뛰어내리면 거기 포탈 있어서 쟤네.
우주도 왔네.
요즘인지.
흑인이랑 장이도 오겠다.
윈선 떨었어요.
예. 나이스. 아나부터.
힐 밴 들어갔어. 뒤에 맥크리? 뒤에 맥크리 자는데.
아, 나 죽었어.
컷.
포탈이 때문에.
오케이. 이걸 기다렸다.
나 알갈인데. 윈스턴 좀 봐주지.
컷, 윈스컷.
우리 힐러 없다.
뭐야.
끝.
전원 처치예요.
괜춘 괜춘.
오케이.
저 궁원이에요. 막을 수 있어요.
트레로 바꿨죠? 빨리 올라고.
의미 없쥬. 포탈이 더 빠르쥬.
겐지 컷했쥬. 애들 지하로 간다. 오, 뭐야. 겐지 궁 있었어? 아, 뽕광. 나이스.
뭉쳐. 다 먹었다.
와, 자리하고 나는 잘 들어갔다. 야, 오늘이 멋있어.
다 힐 밴이야. 조심해.
지친 자의 휴식은
누워 임마 이 새끼야.
오, 나이스. 좋아, 좋아.
아,
황금 새끼.
아.
아, 고양이 키우고 싶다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오늘아, 너도 고양이 키우지.
얄롤리.
빠바바에.
헉!
아씨, 원컵이 안 나니까 너무.
이 시간 우린 모두 군인이다.
아니, 근데 그, 꺼니 형네 집 강 아니야?
예? 그러니까, 그렇게 돼,
빠바바바바. 빠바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엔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.
이게 확실히 맥크리 하다가 솔저 들면은 에임이 안 좋아져.
맞아요.
고싱. 빠르게 한번 잡아볼까요, 솔저.
뭐야.
거야. 정크, 정크, 저 정크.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
아우, 더럽게 아프네.
뒤로 갈게요, 뒤로. 뒤로.
정크피, 아이고, 아까워라.
좀 낫군.
야타 왼쪽 위에.
아우. 뒤에 윈스턴 있어.
야타컷, 야타컷.
없어요.
밀렸당, 밀렸당.
2층 솔저 프리 딜이거든. 2층 먹어야 돼.
밀렸당.
2층 먹을 수 있는 사람 먹어줘야 된다.
메르시 짤.
영광은 이렇게 지나가지.
나이스 나이스.
오케이. 라인 피, 라인 컷. 아, 나 죽었다.
오, 이거 나요? 비벼볼만해?
예, 아,
다 먹었는데요?
먹었어?
먹었어요, 이미. 일로와, 임마. 끝, 끝, 끝났어, 끝났어.
끝났,
게임 터졌어.
나이스.
정도모스 보고.
아, 이제 홍보 좀 할까?
최고의 플레이.